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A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총 845세대 중 445세대로 선호도와 만족도가 높은 만큼 가장 많은 세대수로 구성되어 있고요. 세대 구성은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4베이 판상형 구조로 맞통풍이 가능하고요. 환기와 채광이 우수한 구조입니다. 지금 보실 공간은 발코니 확장형 모델룸이고요.
네.
안정감과 세련감이 느껴지는 공간의 매력 같이 만나보러 가시죠. 와, 오, 너무 넓어요.
와.
자, 이 공간은 코지한 느낌의 침실입니다.
네.
아늑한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어떻게 딱 누워있으면은 어때요? 정말 꿀잠 잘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침실의 경우에는요, 가구를 잘못 배치하게 되면 오히려 좁아 보이거나 답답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붙박이장을 설치하니까 공간은 최소한으로 사용하면서 수납은 최대한으로 늘려주니까 더욱 넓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녀분들 옷은 물론이고요. 이불까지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 공간 같아요. <laughs> 네.
그쵸.
다음은 또 어떤 특별한 공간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네. 자, 온 가족이 오래 머물수록 행복한 거실입니다.
네.
예, 발코니 확장 시에 이 큰 거실로 탁 트인 개방감에 눈이 다 시원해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예, 거실에 딱 서서 여러분 천장고를 이렇게 한번 느껴보십시오. 깊이감 있게 잘 설계돼 있어서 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그리고 큰 창호 덕분에 이 채광도 좋고 또 환기성도 뛰어나서 거실이 훨씬 더 밝고 환하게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그렇습니다.
덕분에 오랜 시간 머물러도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실 벽면은 아트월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네.
아, 너무 분위기 있죠.
그쵸.
요즘은 모던한 거실 분위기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럴 때 이런 아트월을 설치하면 갤러리 같으면서도 뭔가 모던한 분위기를 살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거기에 이제 벽면에는 월 패드 시스템이 설치가 돼 있어서 조명, 가스, 난방 제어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요. 또 일부 기능은 스마트폰과 연동이 돼서 외출 시에도 손쉽게 제어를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오. 야, 정말 앞서 65제곱미터 타입 둘러보면서도 감탄을 금치 못했었는데 84제곱미터 타입은 더 놀랐습니다.
그쵸.
저는 여기로 결정하고 싶어요.
에이, 근데요, 제일풍경채가 만들면은 어떤 타입이든 다 좋아요.
<laughs> 아, 그럼요.
네. 자, 이렇게 크고 넓은 거실만큼 또 센스 넘치는 공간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부터 또 빨리 만나보러 가보시죠.
자, 주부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공간, 주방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가 84 타입이 맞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넓어요.
네, 그렇죠.
예.
주방이 정말 거실이 하나 더 있다고 느껴질 만큼 여유로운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6인용 식탁을 설치하고도 이렇게 넉넉하니까 주방에서 요리하는 동안에도 여유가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요걸 보셔야 되는데 여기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열면은 네.
헉, 우와, 이야.
<laughs> 이 속에 숨겨진 보석 같은 공간, 여기가 바로 이제 주방 팬트리입니다.
네. 와, 오, 넓어요, 여기도.
네. <laughs> 우선 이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서 공간 분리 효과는 물론 이 문을 닫으면 팬트리 내부가 보이지 않으니까 주방이 잘 정리된 느낌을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주방은 첫째도 둘째도 수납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예.
<laughs> 그만큼 수납해야 할 용품이 정말 많은데 팬트리 내부에 이렇게 고급 시스템 가구를 설치하면 완벽한 수납 공간이 탄생합니다. 버려지는 공간 없이 효율적으로 주방용품과 생활용품을 수납해보세요.
자, 우리 들어오면서 현관 쪽에 이제 창고장 보셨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주방 팬트리까지 저는 용도에 맞게 수납 공간이 정말 잘 준비되어 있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이래서 새 아파트 하는 모양이에요.
네.
그렇죠?
그럼요.
예.
<laughs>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그쵸.
네. <laughs> 조리 공간이나 준비 공간이 부족해서 항상 고민이셨다면 이 아일랜드 식탁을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식사 준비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또 무선 충전기와 매립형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스마트폰 충전도 하실 수 있고 주방 가전제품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아일랜드 하부를 보시면은 하부에도 수납장이 있어서 추가적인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요. 우리 주부님들이 그래서 아일랜드는 꼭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
네.
자, 주방 팬트리에 아일랜드 하부장이 있고 또 수납 공간이 필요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자, 주부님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주방 상하부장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릇이나 식기, 조리도구 등 수납용품 정말 많으시잖아요. 자, 이렇게 상하부장 수납 공간까지 넉넉하게 마련을 해드렸으니까 공간 걱정 없이 여러분 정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정말 완벽합니다.
그쵸?
그리고 음식 냄새 걱정 없이 환기도 마음껏 하실 수 있도록 주방 창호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거실의 대형 창호와 맞통풍 구조로 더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냉장고 그리고 김치냉장고장도 함께 보실까요?
네.
주방에서 가장 큰 공간을 차지하는 가전제품이 바로 이 냉장고와 김치냉장고잖아요.
그쵸.
예. 자, 이렇게 냉장고, 김치냉장고장을 설치하면은 어때요, 여러분?
맞춤옷처럼 완벽하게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깔끔합니다.
그렇죠. 예. 고급스럽고 성능도 뛰어난 오브제 4도어 냉장고와 또 3도어 김치 냉장고가 딱 맞게 들어가기 때문에 주방 분위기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그리고 또 보시면요. 이렇게 시스템 수납장까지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서 더 이상 뭐 주방 수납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 네.
네. 자, 그리고 이 오픈 수납 장식장.
아, 너무 예뻐요.
그쵸. 예, 여기는 사실 뭐 그릇이나 와인 전시에도 좋고요. 아니면 소품이나 요리책 같은 거 올려두면은 장식 효과까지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이 공간도 인테리어적으로 포인트가 돼주니까 전 주방 분위기가 확 사는 것 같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도 넓게 잘 설계가 됐습니다.
그쵸.
요즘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같이 사용하는 분들이 좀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 설치하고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세탁 선반도 설치돼 있어서 세탁용품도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세탁 수전과 하부 수전도 설치해 드렸으니까요.
네.
세탁하실 때 편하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만족도가 높은 주방과 다용도실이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예.
자, 이어서 다음 공간도 같이 가보시죠.
우와, 이야, 아니. 자, 매일매일 행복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침실입니다. 와, 어때요?
네.
너무 넓죠?
아, 정말. <laughs> 이렇게 넓을 수가 있나요?
아니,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지금 발코니 확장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부부 침실로 쓰기에 너무 좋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이렇게 넓을 수가 있나요?
예.
라고 했던 게 여기가 진짜 84제곱미터 타입의 안방이 맞는 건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네.
이 상당히 여유로운 크기라서 티테이블이나 의자를 배치해서 부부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부부만의 취향이 드러나게 꾸미는 즐거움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부부 침실 역시 창호가 크게 잘 설치가 돼 있어서 채광과 환기 모두 만족스럽게 느껴집니다.
네.
다음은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공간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거기도 지금부터 가보시죠. 자, 여기는 정말 보기만 해도 감탄이 절로 나오는 그런 드레스룸입니다.
네. 네.
제일풍경채가 사실 드레스룸 맛집이에요.
맞아요.
예, 정말 드라마에 나오는 공간처럼 너무 멋지게 설계된 것 같은 이런 공간인데, 자, 우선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 덕분에 침실과 이렇게 분리돼서 독립된 공간의 느낌도 주고요. 거기에다가 답답해 보이지 않고 별도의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파우더장도 같이 보실까요?
네.
뭔가 좀 더 특별해 보이죠?
그쵸.
네. 그냥 평범한 파우더장이 아니죠. 화장대는 물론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드레스룸처럼 고급 시스템 가구를 이용해서 수납하면은 옷을 제대로 정리할 수 있어서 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드레스룸이 아니라 옷장에 옷을 수납하게 되면은 옷이 구겨지거나 망가지기도 하고 계절마다 또 옷장 정리를 하다 보면은 눈에 보이지 않아서 안 입게 되는 그런 옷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눈에 잘 보이게 정리해두면은 날씨와 계절에 맞게 옷을 입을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드레스룸에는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도 자주 할 수 있고 또 습도 조절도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손상 가기 쉬운 옷이나 가방, 소품도 깨끗하게 잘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예.
아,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전곡에서 내가 살고 싶은 가장 좋은 아파트를 원하신다면 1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 전용면적 84제곱미터 A타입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